귀한 말씀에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백부장이 가장 절박했던 순간 가버나움에 친히 들어가신 예수님의 모습을 목도하게 됩니다. 우리는 본문 말씀 이후의 내용 속에 전해지는 백부장의 위대한 믿음을 많이 주목하곤 하지만 실상 성경은 백부장이 가장 절박했던 그 순간에 카파르나움, 위로의 도시로 들어가신 예수님의 모습을 먼저 조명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백부장에게 참된 카파르나움, 위로가 되셨고 진정한 피난처가 되셔 주셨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은 택한 백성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며 놓치지 않으십니다. 가장 극적인 순간에 찾아오실 것이고 역사하셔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그 주님을 향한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오직 주님을 향한 믿음을 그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힘들고 고단하며 어려운 상황이 도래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카파르나움, 진정한 위로 되시고 참된 피난처 되실 주님을 바라며 오늘을 신앙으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다시 한번 결단하고 마치겠습니다. 인생의 위기는 언제나 시작. 인생의 위기는 언제나 하나님이 일하실 기회입니다. 동시에 삶의 위기는 언제나 우리의 믿음을 보일 기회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카파르나움, 참된 위로가 되실 주님을 신뢰합니다. 모든 순간에 그 주님을 믿고 낙심하지 말며 믿음의 아름다운 모범을 보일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들, 주의 몸된 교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